안녕하세요, 동네전파사입니다. 오늘 영상의 주제는 같은 사공육공 빅터스라도 이건 사지 마세요 인데요. 바로 HP 빅터스 십오 에프비 삼공공일 에이엑스 모델입니다. 혹시라도 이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죄송하지만 보지 마시고 뒤로 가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영상의 비교는 대본을 작성하는 현재 시점 기준이고 바뀌는 가격에 따라 평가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인 만큼 스스로 잘 따져보시고 본인이 원하는 제품을 잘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제가 이 모델을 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품에 하자가 있거나 뭔가 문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. 가장 큰 이유는 딱 한 가지, 가성비인데요. 이 모델은 이십오 년형으로 새롭게 출시된 모델로 대놓고 가성비의 끝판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주요 스펙을 간단히 살펴보면 씨피유는 라이젠 나인 팔구사오 에이치에스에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탑재했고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 풀 에이치디 해상도에 삼백 니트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합니다. 가격은 현재 할인가 기준 백십구만 원입니다. 그런데 제가 이 모델이 처음 출시되었을 때 보고 들었던 생각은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빅터스 십오에 왜 라이젠 나인을 달아줬을까인데요. 빅터스 십오보다 상급 모델인 빅터스 십육이나 오멘 십육 모델에서도 사공육공 제품에 인텔 아이 나인급이나 라이젠 나인급을 달아준 제품은 아직 못 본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이걸 이 가격에 누가 살까? 그런데 많이들 사시더라고요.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후기가 열두 개 달렸다는 건 실제로 구매하신 분들은 훨씬 많다고 볼 수 있겠죠. 일단 씨피유에 대해 말을 해보자면 라이젠 나인 팔구사오 에이치에스는 최상급인 나인 시리즈이지만 실제로는 라이젠 세븐 팔팔사오 에이치에스와 동일한 구조의 clock만 약간 높은 모델입니다. clock 차이로 인해 벤치마크 점수만 약간 더 높을 뿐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. 실제로 이 두 씨피유의 성능 차이를 체감하긴 힘들 듯 합니다. 그런데 동일한 빅터스 십오에 라이젠 세븐 팔팔사오 에이치에스를 탑재한 모델과 현재 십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는데요. 과연 이 정도 차이에 십만 원의 가치가 있을까요? 그냥 컴퓨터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은 단순히 숫자만 보고 라이젠 세븐보다 라이젠 나인이 더 좋다고 생각해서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. 같은 라이젠에서도 최고 성능 모델인 에이치엑스급에서는 세븐과 나인의 차이가 꽤 나긴 합니다만 에이치에스급 모델에서는 세븐과 나인의 차이가 미미한 수준입니다. 그런데 솔직히 백구만 원짜리 빅터스 십오 라이젠 세븐 모델도 추천을 드리기가 힘든데요. 빅터스 십오보다 모든 면에서 더 좋은 상급 모델인 빅터스 십육 모델들이 가격이 더 저렴하거나 가성비가 좋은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. 전 평상시에 빅터스 십오와 십육이 가격 차이가 별로 없다면 웬만하면 십육 모델로 사라고 추천을 드리는데요. 성능, 화면 크기, 쿨링 시스템, 피디 충전 지원 등 모든 부분에서 십육 모델이 좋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 지금 백이만 원에 구매 가능한 HP 빅터스 십육 알 공공구사 티엑스 모델을 살펴보면 씨피유는 인텔 십삼 세대 아이 파이브 일삼오공공 에이치엑스에 알티엑스 사공육공의 티지피는 백이십 와트입니다.
일삼오공공 에이치엑스는 벤치마크 점수로 비교해보면 라이젠 나인 팔구사오 에이치에스와 동급이라고 볼 수 있고, 빅터스 십오의 사공육공이 티지피 칠십오 와트인 것과 비교해서 빅터스 십육은 백이십 와트이고 먹스 스위치를 지원합니다. 사공육공이 전성비가 좋아서 칠십오 와트에서도 어느정도 성능을 잘 뽑아주지만 그래도 백 퍼센트 성능을 뽑아주는 백이십 와트와 성능 차이가 조금 있긴 하죠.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빅터스 십오 모델은 색역이 에스알지비 육십이 점 오 퍼센트급인 반면 빅터스 십육 모델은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로 좋고 주사율도 백육십오 헤르츠로 약간 더 높습니다. 쿨링 시스템도 쿨링 팬의 구조나 히트 파이프 개수 등을 보면 빅터스 십육이 더 좋고 에스에스디 확장, 피디 충전 지원 등 부분도 빅터스 십육에서만 지원합니다. 거기에 지금 가격도 빅터스 십육 모델이 더 저렴하기 때문에 빅터스 십오 모델을 살 이유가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. 심지어 더 성능이 좋은 아이 세븐 일삼칠공공 에이치엑스에 큐에이치디 해상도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빅터스 십육 알 일공사팔 티엑스 모델도 현재 백이십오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빅터스 십육 라이젠 세븐 팔팔사오 에이치에스 사공육공 모델도 지금은 가격이 좀 올라갔지만 할인 뜨면 백십만 원대로 풀리기도 합니다. 처음에 언급한 백십구만 원짜리 빅터스 십오를 살 거면 차라리 이런 제품들을 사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요? 결론은 이 모델은 가격은 비싼데 성능은 뭔가 애매한 라이젠 나인 팔구사오 에이치에스의 재고 처리를 위한 제품이 아닐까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듭니다.